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태어나신 그분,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후에 그 부모가 요셉과 마리아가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께서 또 주신 이 모세의 법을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행했던 그대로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는 것, 그리고 이 성전에 올라가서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떤 보여드리는 그런 예식을 진행합니다. 그때 시므온이라는 한 경건한 사람과 또 성전에서 항상 기도하던 안나라는 여선지자라고 할 수 있겠죠. 이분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의 구원을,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 약속하신 그분을 보내주셨구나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시므온의 고백을 보면 시므온은 이제 28절에 아기를 자기 팔로 안아서 받아서 안고 주님을 찬양하며 말했다. 주님, 이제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종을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게 해주십니다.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지금 내가 안고 있는 이 아기 예수님은 이방 사람들에게 계시하는 빛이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영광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안나라는 여 예언자, 선지자 예언자가 있었는데 이 예언자가 밤낮으로 금식하며 계속 성전에 살았어요. 왜냐하면 결혼하고 7일 만에 7년 후에 남편이 떠났기 때문에, 7해를 지난 뒤에 남편이 떠났기 때문에 그 뒤로 84살이 되도록 계속 성전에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했던 말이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였다. <clears throat> 아기의 부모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예언자가, 여예언자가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언한 내용도 기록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오늘 말씀 보면서 먼저는 율법을 따라서 모세의 정한 법에 따라서 이제 이런 내용이 조금 묵상이 됐고, 이 율법을 계속 강조하고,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 그런데 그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도 이 율법의 모든 과정을 다 정말 다 지키시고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잠깐 묵상하게 되었고, 또 예수님이 만민의 빛으로 오셨다. 유대인들이나 이방인 모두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이어서 묵상하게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모습이 좀 다른 것들을 보게 되죠. <clears throat> 시므온이나 안나는 예수님을 보고 막 정말 기뻐하고 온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막 감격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 자체도 모르고 무관심하고, 또 헤롯 왕과 같은 자들은 그것을 예수님 탄생을 없애기 위해서, 예수님 탄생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막 이런 악한 짓도 서슴지 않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뭔가 많이 가지고 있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길 것 같은 사람들은 새로운 왕으로 오신 예수님, 새로운 체제로 오신 예수님, 새로운 시대를 여신 예수님을 별로 기뻐하지 않겠죠. 내가 가진 것들을 예수 때문에 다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있고 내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도 별로 기대가 안 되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대 안 되는 것을 넘어서 안 왔으면 좋겠고, 지금 이 상태가 쭉 유지되었으면 좋겠고, 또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주님, 저에게 예수님 오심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계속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 오심을 사모하는 것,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날이 빨리 임하기를 바라면서 그 영원한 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침에 보니까 눈이 또 많이 내렸고 오늘은 좀 제설이 조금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또 많이 미끄러워 보이는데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게 하루 잘 살아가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